한 대비주 수행자 한 분 한 분들이 도반들을 위해서 일할 때 여러분들이 그러한 위대한 리더로 나아가게 되고 이번 생이 아니더라도 다음 생에도 그러한 수많은 생명들을 이롭게 할 수 있는 그런 지도자로 살게 되는 것입니다. 또 여러분들이 그런 뜻이 없다고 하더라도 우리들이 마음을 키우고 우리들이 활동 영역을 넓히고 우리들이 많은 사람들에게 이로움을 주는 만큼 그것이 씨앗이 되고 그것이 거름이 되어서 그것이 밑바탕이 되어서 여러분들의 후손들이 그렇게 됩니다. 여러분 후손들한테 위대한 리더가 되라! 재벌이 되라! 인류를 위해서 이로움을 주는 위대한 지도자가 되라! 이렇게 말로 하고 이렇게 부처님 전에 비는 데 그치지 않고 우리가 이 자리에서 그 모든 것의 근본이 되는 이런 도량에서 그렇게 나아가게 될 때 바라지 않고 잔소리하지 않고 혹은 근심 걱정하지 않아도 우리들의 자식들은, 우리들의 후손들은 그 길을 당연히 가게 된다. 그러니까 임원들이 오늘 소임 임기 만료를 했는데 이 공덕으로 여러분들의 미래는 어떤 형식으로든지 인류를 밝히는 많은 분들에게 귀감이 되는 리더로서 힘찬 삶을 살아나가게 되리라 확신을 하고 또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도 고마운 마음을 다시 박수로 담아서 축원드립니다. 그리고 이 공덕으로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가족들, 앞으로 만나게 될 수많은 인연들도 여러분들과 마찬가지로 스스로의 삶을 빛내고 스스로의 삶으로 주변을 밝히는 우리들이 늘 이야기하는 대비주 수행자로서 행복한 나날을 계속 이어가시기를 진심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서 말을 시작한 김에 그냥 법문도 해버리죠, 뭐, 그죠? 네, 시간도 단축할 겸. 그러면 뭐 전법가도 생략하고 마저 말씀을 드리고 가겠습니다. 오늘이 52차 대비주 49일 수행 회향하는 날이죠. 합동천도제도 오늘 모십니다. 이번에는 이제 갑오년 정초를 맞이해서 신중기도로 49일 수행을 했습니다. 화엄성중님들이 허공에 가득하게 계신다 그럽니다. 아니 계신 곳이 없으시다. 화엄성중님들이. 그 화엄성중님들을 대표로 하는 분들이 104위입니다. 104분입니다.
그 104분의 권속들이 수도 없이 많습니다. 그리고 또 대표하는 분이 104위를 대표하는 분이 또 39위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39위 화엄성중의 대표격에 해당되는 화엄성중님들에게 몫을 지어서 우리가 설판제자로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공양도 올리고 또 39위 한 분 한 분들을 명호를 우리가 부르면서 기도를 여태 해왔습니다. 이 화엄성중님들이 온 허공에 계시면서 우리들에게 해주시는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하나는 우리들을 성숙시켜 주시는 일을 하신다. 성숙시킨다는 거예요. 우리를 키워주신다. 우리를 쑥쑥 자라게 하신다. 마음의 힘도 자라게 하고 또 건강이나 풍요, 행복의 질도 높여주신다. 구체적으로는 끊임없이 법문을 설해 주신다 그럽니다. 화엄성중님들이 지금도 법문을 설해주고 계십니다. 지금도. 여러분들은 귀를 열고 마음을 열고 눈을 뜨신 분이라면 끊임없이 설해주시는 법문을 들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원을 세워서 나아가는 우리들에게 우리가 필요한 인연을 공급하신다. 인연을 공급하신다. 그러니까 우리들이 이 원을 성취하기 위해서 수행을 해나갈 때 만나야 할 사람을 만나게 해주신단 말입니다. 또 필요한 자원을 공급해 주신다. 돈이 필요하면 돈을 만들어 주시고, 어떤 물질이 필요한 물질이 자기에게 모이게 해주신다. 그리고 또 하나는 기회를 제공해 주신다. 기회를 제공해 주신다. 그럽니다. 기회. 우리들이 이롭고 우리들이 성숙될 수 있도록 기회를 제공해 주십니다. 이렇게 화엄성중님들은 우주 허공에 가득하게 계시면서 언제나 이렇게 우리를 이렇게 하시고 키워주시는데, 그 화엄성중님들의 가피를 받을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마치 전기가 지금 전선에 계속 흐르고 있죠. 그 흐르는 그 전류를 우리가 빛이 필요하면은 전등 불을 밝혀야 됩니다.
또 필요로 하는 에너지가 또 있을 때는 어떤 전열기구 같은 것을 사용을 하면 됩니다. 그죠? Switch on을 해야 되죠. 스위치를 탁 켜야 됩니다. 스위치를 탁, switch on 하는 것이 뭐냐? 뭘까요? 대비주 기도입니다. 대비주 기도. 대비주 기도를 함으로써 끊임없이 공급해주고 있는 그 화엄성중들의 가피를 우리 삶 속에 흘러들어오게 한다, 이 말이에요. Switch on하는 방법은 대비주 기도입니다. 여러분들은 49일 동안 그 일을 하신 거예요. 지금 인터넷에도 수많은 정보들이 있습니다. 그죠? 수많은 정보들이 계속해서 무한공급입니다. 무한공급. 화엄성중님들의 가피도 무한입니다. 제한이 없습니다. 유한하지 않습니다. 무한한 공급이 끊임없이 흘러들어오고 있습니다. 인터넷 정보와 마찬가지로 아무리 무한 공급이 됐다고 하더라도 그것을 자기 삶 속에 공급을 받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인터넷 덕양선원에 가입을 해서 정회원이 돼야 됩니다. 정회원. 탐니 삼독심을 뭐라고 합니까? 할 때 삼독심이라고 대답을 해야 됩니다. 그 내용을 모르시나 보네. 안 웃으시는 거 보니까. 그렇게 하고는 어떻게 합니까? 탁 클릭하면 모든 것을 사용할 수 있죠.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들이 대비주 수행을 함으로써 화엄성중들의 가피를 우리 생활 속에서 끊임없이 공급받을 수 있는 길이 된다. 수도꼭지 물만 틀면 물이 콸콸 올라옵니다. 그죠? 그죠? 아무리 그렇다고 해도 수도꼭지를 틀지 않으면 갈증에 시달립니다. 초목들이 물을 줄 수 없습니다. 수도꼭지를 트는 것, 그것이 뭐라고요? 제가 질문할 때 무조건 대비주 기도를 하면 다 정답입니다. 이 49일 신중기도로 봉행한 이번 오늘 회향 합동천도제 공덕으로 여러분들이 발원했던 그 소원이 요즘 벚꽃처럼 목련꽃처럼 활짝 만개하리라 확신을 합니다. 여러분 49일 동안 수행하시느라고 예 많이 쓰셨습니다. 고맙습니다.